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간섭해 주시고 은혜 베푸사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셨사오니 온유와 겸손한 심령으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주기도문 중 하늘에 계신 말씀에 대해서 증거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의 첫 관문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채널을 정확하게 맞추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을 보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피조물은 그의 형상의 모양입니다. 본체의 형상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죄를 정결케 하고 하늘 우편 보좌에 오셔서 영광을 아버지께 돌려서 영광을 받아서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자에게 곧 예수가 내 안에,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온 영혼에게 성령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임하심은 내가 아버지 이름 안에 이 믿음을 가진 영혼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하고 정확하게 채널을 맞추고 기도를 할 때 응답이 온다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 잠깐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사십사 장 찬송가 들어주시겠어요? 사십사 장.
제목.
제목이.
어, 통일 찬송가 사십사 장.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의 피로 모든 그 죄를 정결케 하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모든 그 만물, 그 하늘이 예수의 피로 모든 죄가 정결케 됐다는 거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렇지만은 예수 믿는 자는 하나님을 이제 알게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지금 찬송가 사십사 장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통일 찬송가 없어.
시작이 어떻게 돼요? 처음 시작하는 가사가.
어, 찬송가, 통일 찬송가 사십사.
그러니까 사십사 장이 어떻게 시작하냐고.
그거 찾아봐봐. 사십사 장.
없어요.
어, 내 그 가방에 있는데.
찬송하는 소리 있어 맞아요?
어, 찬송하는 소리 있어.
그럼 그걸 가르쳐 주셔요.
음, 어, 여기 그
사십사 장이래요. 찬송하는 소리 있어.
찬송하는 소리 있어.
왜 안 돼요?
죄를 정결케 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는 사십사 장. 찬송하는 소리 있어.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랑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합니다. 천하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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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합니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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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모든 뜻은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합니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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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죄를 정결케 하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신 그분께서 우리 영혼의 구세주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신 그분께서 모든 만물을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가서 이제 모든 만물을 우리에게 영생을 수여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구약에서나 신약에서 쓰인 하늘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헬라어로는 주로 복수형 단어로 기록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는 하늘이, 하늘들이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반적인 의미에서 성경이 말하는 하늘이란 새들이 날아다니는 공중이나 별들이 떠있는 우주 공간이나 천사들이 있는 하늘 곧 우주의 안가와 모두를 총망라하는 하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안과 밖 어디든지 계십니다. 골방에도 산에도 새들이 나는 하늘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외롭게 생활하지 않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하나님의 고난은 인간 세계나 별들의 세계나 영들의 세계나 어디나 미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하늘에 계신 곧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인류의, 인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을 통해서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길 안에서 무조무쇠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만날 수 있고 그 품 안에서 곧 성령으로 거룩하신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런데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을 모신 성전으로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셨다 하면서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도 사람을 먼저 의지하기 때문에 그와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우리가 성령을 제한하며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지는 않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우리가 애로, 애로움 가운데 내 영혼의 아버지를 모르고 우리가 고아처럼 지내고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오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무소부재하신 그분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여섯 시간 피값으로 우리의 영혼을 죄에서 저주에서 귀신의 수골에서 건져주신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우리의 영혼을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신 그 영혼 가운데 성령님 영원전 감춰졌던 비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성령님이 내 안에 가지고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원죄가 사라졌음을, 아담 안에서의 원죄가 사라졌음을 성령님이 이 일을 증거하고 계시더라 이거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 영혼이 아버지라고 섬긴다 하면서도 우리가 고아처럼 애롭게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살지 아니했는지. 그래서 주기도문 중에 하늘에 계신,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는 데 있어서도 알지 못하고 우리가 주기도문을 한다면 우리가 형식적으로 그래서 고행하면서 주기도문을 하면은 이렇게 응답받는다 하면서 고행하면서 주기도문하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성령을 받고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이 내 영혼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어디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찬송가 삼백십구 장 하고 마치겠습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삼백십구 장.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왜 주님을 피하느냐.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부르는 음성 너 맡아 주시나니 주님 내게 임하시사 끝까지 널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님 영접하라. 마음 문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 때 주님을 피하지 않게 해주시고 매일 삶 가운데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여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부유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영혼이 되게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